오늘 우리 남해군을 방문해 주신 관광객 여러분, 우리 남해군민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코로나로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 마음껏 즐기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미조면을 방문해 주셔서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야,
2022년 남해 방문회에 그리고 첫 스타트는 우리 보물섬 미조멸치축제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음껏 즐기고 가시기 바랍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자, 우리 이 두 분만 묻히시게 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관광객 두 분을 제가 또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관광객 분들, 예, 함께 또 이렇게 참여를 해주십니다. 이런 요리는 부녀 회장님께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어떻게 뭐 순서가 지금 어떻게 돼 있습니까? 요리를 할 때.
제가
예.
구워 드릴 테니까 주걱을 가지고 뒤지면 됩니다.
초고추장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야,
이야, 야, 초고추장으로 글씨 쓰는 것 같아.
와, 거침없이
이야, 이야, 우와, 이것도 멋있다. 이야, 시작! 살짝 우리 저기 관광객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맛있게 잘 드실 수 있도록 채소를 지금 양파, 미나리, 당근, 저 고추.
맛깔나게 섞어주십니다.
이야, 우리 여기 이 테이블은 우리 교수님께서 엄청 지금 더 맛나게 지금 잘 비벼주고 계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드실 건데, 자, 나오세요 그럴 때 나오세요. 지금 나오시면 안 됩니다. 일단 들어가 계셨다가 질서 있게 나와주세요 하시면은 많이 드리질 못해요. 이제 맛만 보시는 거예요, 맛만. 시식.
자, 이제 곧 어차피 점심시간이 또 다가오잖아요. 식사 전에 약간 에피타이저 느낌으로.
남해 미조 멸치!
맛있게 드시다!
아, 이제 연습이었어요. 이제 제대로 하면 됩니다.
자, 조금 더 큰 목소리로.
시작!
남해 미조 멸치!
맛있게 드시다!
아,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내빈분들과 관광객분들은 일단은 우리 관광객분 참여해주신 분들도 드실 수 있게 자기 거 빼놓으세요. 옆에 튀김 받으셨으면 무침 쪽으로. 네. 어머니 이쪽 앞으로 쭉 가시면, 앞으로 쭉 가시면 돼요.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자, 우리 여러분들 받아서 드신 분들 드시고 나서 얼추 제가 눈대중으로 양 계산해 봤을 때는 지금.
선배님 죄송해요. 제가 먼저 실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하나만 먹어볼까요, 이거?
아주 좋습니다.
굴 말려가지고 살짝 조림한 거예요.
이거 맛있네.
예. 이것도 반찬으로 괜찮아요.
맛있네 이게.
예. 안주도 괜찮고. 저기 판매용이 있거든요. 한 봉지 사와서 가세요. 예.
멸치보다 이게 맛있네.
드시고 가세요. 아, 얹어보라고.
맛있다고 좀 표현 좀 해주세요.
애기들 이래가 해주면 메르시 칼슘이 너무 좋아.
맛있다 표현 좀 해주세요. 맛있다고 표현해 주세요.
굴, 생굴.
아니야, 굴, 바다 굴을 건조시켜가지고 졸인 거예요.
여기 시식.
네, 잡수세요.
예, 시식. 예, 한 개 드셔보세요.
메르시 이거 아이들 간식이 얼마나 좋노?
예, 맞아, 맞아, 맞아. 맥주 안주.
저기 많이 있으니까 보고 사러 가세요. 이거는 수입해서 하는 거니까 믿고 사러 가세요.
모든 상품들이 필요하신 분들 많이들 계시잖아요. 커피를 직접 핸드드립으로 내려서 드실 수 있는 시간도 확보해 주시고.